네 편이 다 이제 그냥 쫙 그렇게 망해버리니까
시리즈로. 네네네네.
그 당시엔 또 충무로에 그런 실제로 그런 것들을 많이 믿었는데 세 번까지만 기회를 준다.
아하.
절대로 너는 이제 다시 기회가 없을지도 모른다.
그렇죠, 그렇죠.
더 이상 영화에 캐스팅이 안 된다 그러니까 그 약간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와, 진짜로 만약에 날 안 쓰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영화가 내 마음의 풍금이라는 영화였어요.
그거 좀 잘 된 것 같은데? 그거 누가 하고 했죠?
우리가
전도연 씨하고
전도연 씨 배우, 이 상대 배우 좋았네.
전도연 씨,
<laughs> 전도연 씨 하면 그것도 연기도 한가닥 하는 분 아닙니까?
그런 이유가 있었네. 네,
내 마음의
예, 그래서
네, 네.
풍금.
이런 말씀드린 그렇지만 뭐 전도연 씨 덕이 컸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박찬욱 감독님의 JSA를 하게 됐죠.
오,
이야, JSA는 몇만 원 들었습니까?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600만,
그것도 한, 예.
네,
500 몇십만?
아, 그래요.
네.
근데 JS까지 참 좋아하는데 어느 순간 굉장히 무겁고 어두운 영화, 흥행하고 조금 멀어진 영화를 좀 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은.
번지점프를 하다도 그렇고 중독도 그렇고 뭐 달콤한 인생도 그렇고 사실은 우리는 기억을 많이 의외로 많이들 하는데 관객 수는 굉장히 크게 성공한 영화는 아니에요.
네네. 네네. 적었죠. 아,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그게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광해 천만도 저한테 상당히 의미가 있지만 50만만 보더라도 야, 그 영화 자꾸 생각이 나고 그 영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보고 싶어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비록 매니아더라도 그런 영화가 저한테는 의미가 좀 큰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저는 그해 여름이거든요.
아, 그해 여름이요.
네, 저는 정말 되게 짙게 좀 남아 있어요.
나중에 누가 나를 미치게 하는 것도 한번 보시죠.
야, 참 어차피 인생이 그 럭비공처럼 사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가질 않아요, 그죠? 어디로 튈지를 모른다는 거죠. 아, 이런 정말 연륜 있는 멘트 아닙니까?
네, 정말.
<laughs> 근데 자, 지금은 말이죠. 작년이죠, 그죠? 1000만.
왕이 되고 싶소이다.
정말 하늘이 주는 거거든요.
1230만이라고 들었어요.
이야, 또, 야, 뒤에 30만.
네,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 200몇만만 먹어도 좋겠어요.
네.
그 뒤에 있는 거라도. 내 앞에 1000이야.
네.
<laughs>
근데 딱 그 영화를, 시나리오를 딱 보실 때 아니면 촬영을 하실 때 대박 나겠다 이런 느낌이 딱 오셨어요?
아, 사실 근데 그 흥행 숫자는 아무도 예측을 못하죠.
네.
사실 영화를 선택하는데 그것도 되게 좀 긴 시간 동안 고민을 하다가 했는데, 왜냐하면 저는 사실 웃기는데 소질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충분히, 충분히.
그죠? 아까도 제가 재밌는 놈이라고 그랬잖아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광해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약간 자칫 잘못하면 너무 일차원적인 코미디라 살짝 넘어가는 코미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좀 과한 코미디?
어.
나 똥 싸라니까 나가라고 빨리. 혹은 그걸 너무 의식해서 약간 좀 눌러서 하게 되면 충분히 웃길 수 있는 것을 또 놓치고 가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
놓칠 수 있고. 어허.
그러니까 이 선을 넘지 않으면서 이 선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든 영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결정을 했는데, 시사회를 하는데 배우들은 보통 자기 영화를 이렇게 시사회를 하면요, 객관성이 없어서요.
네네네. 네네. 어렵죠. 아하. 네. 그러겠죠.
일단은 그거를 객관적으로 평가를 못해요. 이게 재밌었던 건가? 재미가 없는 건가?
네네.
근데 영화가 다 끝나고 유승용 씨가 야, 잠깐 밖에 나가서 담배 한 대 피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이렇게 담배를 피더니 얼굴이 빨개진 상태로 진짜 좋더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소리를 듣고선 아, 다행이다 일단.
아. 근데 유승용 씨랑은 동갑이시죠?
네.
어떻게 두 분은 우정을 좀 이렇게 다졌습니까? 촬영을 하면서?
사실 처음은 인상도 사실 좀 무섭게 생겼잖아요. <laughs> 그러다가 저보다도 나이가 좀 있으신 줄 알았어요. <laughs> 얼굴에 또 털도 되게 유난히 많고 그래서 멀찌서 그냥 인사하고 그냥 별로 대화를 나누면 안 좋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에 근데 얘기를 시작해보고 대화를 나눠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친구더라고요.
네네네.
그런데 이제 여전히 계속 존댓말을 썼죠.